2022년 1월 17일 KEIT는 2022년 추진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지금부터 4대 추진 방향 및 15개 중점 추진과제 중 작년과 크게 달라지는 가장 중요한 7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내 최초 도전 혁신형 중장기 산업기술 R&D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미래사회 기술 패러다임을 주도할 핵심 원천기술 확보 및 신시장을 창출하겠습니다. 두 번째, 현재 공급망을 넘어 미래 공급망 선도를 위한 미래선도 품목 중심의 R&D를 추진합니다. 기존 일본 의존도가 높았던 공급망 위험 품목에서 미래 유망산업 분야의 공급망 창출을 위해 선제적 R&D 품목을 발굴하여 지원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소부장 제조업을 영위하는 전문기업에서 미래 GVC를 선도하는 으뜸기업까지 성장 사다리를 구축합니다. 2024년까지 100개의 으뜸기업을 선정하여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디지털 전환 및 국민 체감형 R&D 지원을 확대합니다. 산업의 비대면화, 디지털화 확대로 차세대 클로버 전략 수립에 착수하고 건강, 안전 등 사람 중심의 산업기술 R&D 확대로 사회적 책임을 강화합니다. 다섯 번째, 현장중심 R&D 지원체계 마련인데요. R&D 샌드박스 운영 효율화 및 연구자의 편의 향상을 위한 사전검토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여섯 번째, 환경 변화 대응을 위한 산업기술 R&D 규정 개정과 ESG 우수기업의 산업기술 R&D 참여를 확대합니다. 기업 참여 확대를 위해 ESG 우수기업이 산업기술 R&D 참여 시 가점을 부여하고 ESG R&D 선언서 등을 통해 ESG 참여 확대 방안을 마련합니다. 일곱 번째, 탄소중립 8대 예타 대응과 함께 탄소중립 핵심 기술 조기 확보를 위해 22년 3,619억 원을 투자합니다. 더불어 혁신 기업의 지속 성장을 위한 R&D 펀드를 확대 운영합니다. 기술 투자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관련 기술의 사업화를 돕기 위한 융자 프로그램을 연계하는 등 탄소중립 투자 지원을 확대합니다. 2022년에는 소부장 강국으로의 도약, 탄소중립 실현, 디지털 혁신을 이루는 KEIT가 만들어가는 세상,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